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레위기 25장 35절에서 끝절인 55절까지 말씀입니다. 레위기 25장 35절에서 끝절인 55절까지 말씀입니다. 레위기 25장 35절에서 55절까지 말씀입니다. 네 형제가 가난하게 되어 빈손으로 네 곁에 있거든 너는 그를 도와 거류민이나 동거인처럼 너와 함께 생활하게 하되 너는 그에게 이자를 받지 말고 네 하나님을 경외하여 네 형제로 너와 함께 생활하게 할 것인즉 너는 그에게 이자를 위하여 돈을 꾸어주지 말고 이익을 위하여 네 양식을 꾸어주지 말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며 또 가나안 땅을 너희에게 주려고 애굽 땅에서 너희를 인도하여 낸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너와 함께 있는 네 형제가 가난하게 되어 네게 몸이 팔리거든 너는 그를 종으로 부리지 말고 품꾼이나 동거인과 같이 함께 있게 하여 희년까지 너를 섬기게 하라. 그때에는 그와 그의 자녀가 함께 네게서 떠나 그의 가족과 그의 조상의 기업으로 돌아가게 하라. 그들은 내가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내 종들이니 종으로 팔지 말 것이라. 너는 그를 엄하게 부리지 말고 네 하나님을 경외하라. 네 종은 남녀를 막론하고 네 사방 이방인 중에서 취할지니 남녀 종은 이런 자 중에서 사올 것이며 또 너희 중에 거류하는 동거인들의 자녀 중에서도 너희가 사올 수 있고 또 그들이 너희와 함께 있어서 너희 땅에서 가정을 이룬 자들 중에서도 그리할 수 있은즉 그들이 너희의 소유가 될지니라. 너희는 그들을 너희 후손에게 기업으로 주어 소유가 되게 할 것이라. 이방인 중에서는 너희가 영원한 종을 삼으려니와 너희 동족 이스라엘 자손은 너희가 피차 엄하게 부리지 말지니라. 만일 너와 함께 있는 거류민이나 동거인은 부유하게 되고 그와 함께 있는 네 형제는 가난하게 되므로 그가 너와 함께 있는 거류민이나 동거인 또는 거류민의 가족의 후손에게 팔리면 그가 팔린 후에 그에게는 속량받을 권리가 있나니 그의 형제 중 하나가 그를 속량하거나 또는 그의 삼촌이나 그의 삼촌의 아들이 그를 속량하거나 그의 가족 중 그의 살붙이 중에서 그를 속량할 것이요 그가 부유하게 되면 스스로 속량하되 자기 몸이 팔린 해로부터 희년까지를 그 산자와 계산하여 그 연수를 따라서 그 몸의 값을 정할 때에 그 사람을 섬긴 날을 그 사람에게 고용된 날로 여길 것이라. 만일 남은 해가 많으면 그 연수대로 팔린 값에서 속량하는 값을 그 사람에게 도로 주고, 만일 희년까지 남은 해가 적으면 그 사람과 계산하여 그 연수대로 속량하는 그 값을 그에게 도로 줄지며, 주인은 그를 매년의 삯꾼과 같이 여기고 네 목전에서 엄하게 부리지 말지니라. 그가 이같이 속량되지 못하면 희년에 이르러는 그와 그의 자녀가 자유하리니 이스라엘 자손은 나의 종들이 됨이라. 그들은 내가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내 종이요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네, 오늘 말씀은 희년 정신이 반영된 이자 금지법과 또 노예 해방에 대한 규정의 말씀입니다. 먼저 35절에서 38절까지 말씀은 이자 금지법에 대한 말씀입니다. 희년 정신의 연장선상에서 경제적으로 가난하게 된 이웃을 돕는 방법 중 하나는 무이자 대출입니다. 만일 어떤 이스라엘 사람이 가난해져서 빈손이 되면 돈이나 또는 곡식 등을 빌릴 수밖에 없습니다. 이때 이스라엘 백성은 돈이나 곡식을 빌려주면서 이자를 받아서는 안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이스라엘 백성이 동족이요 형제인 이스라엘 사람에게 생계형 대출에 대한 이자를 금지한 것은 이방인에게까지 적용되지는 않습니다. 또한 이것은 오늘날 생계형 대출이 아니라 수익을 위해서 돈을 빌려주는 그런 금융업을 하는 사람들에게까지 적용될 수는 없습니다. 이제 39절에서 끝절인 55절까지 말씀은 희년에 이루어지는 노예 해방에 대한 규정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희년에는 부채 때문에 빚 때문에 팔린 토지가 반환이 이루어질 뿐만 아니라 또 부채 때문에 노예로 팔린 사람들이 노예에서 해방되어 가족에게로 돌아가는 해이기도 합니다. 희년에 이루어지는 노예 해방에 대해서는 세 가지 경우가 있습니다. 첫째는 이스라엘 사람이 다른 이스라엘 사람에게 종으로 팔린 경우입니다. 즉 이스라엘 사람이 가난하여 다른 사람에게 자신을 종으로 판 경우입니다. 이런 경우에는 이 사람을 종으로 대하지 말고 그냥 어느 정도 품꾼 또는 품삯을 받고 일하는 일꾼처럼 대해야 합니다. 또한 희년이 되면 종의 신분에서 해방시켜 그의 자녀를 데리고 함께 가족과 기업으로 돌아가게 해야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이 애굽의 종인 상태에서 그들을 해방시켜 주신 백성이므로 이스라엘 사람이 또다시 다른 이스라엘 사람의 종으로 삼아서는 안 되고 또 종처럼 가혹하게 대해서도 안 된다는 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두 번째로 이방인이 이스라엘 백성에게 종이로 팔린 경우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이방인들을 종으로 삼을 수는 있었습니다. 이방인들을 종으로 샀을 때는 가문의 재산으로 속하게 되어서 상속할 수도 있었고 희년에는 해방시켜 주지는 않습니다. 물론 이것은 신정국가였던 구약시대의 이스라엘 백성에게 한정된 내용입니다. 그리스도가 오신 이후로 오늘날에는 더 이상 이런 유대인과 이방인의 구별은 없어졌기 때문에 다른 사람을 종으로 삼아서는 안 됩니다. 세 번째, 이스라엘 백성이 다른 이방인에게 종으로 팔린 경우가 있겠습니다. 이때는 고엘, 즉 가장 가까운 친족인 구속자가 그를 해방시켜 줄 수도 있고, 또 자기 스스로 경제적인 형편이 좋아지면 돈을 지불하고 해방될 수도 있습니다. 이 두 경우가 안 될 경우에는 희년에는 자동적으로 해방이 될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심으로 희년이 시작되었고 또 예수님의 재림으로 희년은 완성될 것입니다. 예수님은 나사렛 회당에서 예수님께서 스스로 이 땅에서 오신 목적을 이사야 61장 1절 말씀을 인용하시면서 이 글이 오늘날 너희 귀에 응하였다라고 선언하였습니다. 누가복음 4장 18절 19절 말씀입니다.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나를 보내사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하며 눌린 자를 자유롭게 하고 주의 은혜의 해를 전파하게 하려 하심이라 하였더라. 여기서 주의 은혜의 해는 곧 레위기 25장에서 설명하고 있는 희년을 말합니다. 즉 예수님은 희년을 성취하기 위해 이 땅에 오셨고 예수님이 오심으로 이 희년이 시작되었음을 선언하신 것이죠. 희년 때 이루어지는 부채 탕감과 또 토지 반환 그리고 노예 해방은 영적으로 적용되어서 예수님께서 우리를 죄와 죽음과 또 사탄의 종된 상태에서 우리를 해방시켜 주셨고 또 장차 새하늘과 새 땅을 우리에게 기업으로 되돌려 주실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즉 예수님은 우리의 가장 가까운 친족인 구속자 고엘로 오셔서 우리에게 희년의 모형적으로 말씀해 주시고 있고 우리에게 자유와 해방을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오늘날 교회 내에 이 고엘의 이 희년의 정신을 기억하고 우리가 성도들 가운데 혹시 가난한 형제 자매가 또 혹시 어려움을 겪고 있진 않은지 돌아보며 돌아보는 것에 힘써야 할 것입니다. 또한 구속자 예수님께서 죄와 죽음과 사탄의 손아귀에서 우리를 해방시켜 주셨다라는 그 사실과 또 영원한 새 하늘과 새 땅을 우리에게 기업으로 주실 것이라는 그 복된 소식을 우리는 또한 기회 있는 대로 힘써 전해야 할 것입니다. 복된 희년의 가치가 우리 삶 가운데 풍성하게 나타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죄의 종노릇하며 영원한 저주와 형벌 가운데 있던 우리를 긍휼의 사랑으로 구속하여 주시고 자녀 삼아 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이 땅에 오심으로 희년이 시작되었고 그 은혜를 누리게 되었으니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이 복된 소식을 기회 있는 대로 선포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희년의 가치가 우리 삶 가운데 풍성하게 이루어지는 은혜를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